즐거운 불금이 찾아왔습니다. 오늘도 불금답게 신명나는 소식들을 전해드립니다. 우선 영탁의 전국노래자랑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일월 이십칠일은 영탁의 전국노래자랑 사전녹화가 있습니다. 영탁은 설특집 케이비에스 열린음악회 사전녹화에 이어서 전국노래자랑 사전녹화까지 진행하며 케이비에스에서는 영탁을 끔찍히 사랑하나 봅니다. 오늘은 전국노래자랑 사전녹화를 앞두고 전국노래자랑의 방청 신청으로 난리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과연 오늘은 어떤 소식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알아보겠습니다. 일월 이십오일 방송된 서울가요대상에서는 영탁이 이관왕을 차지하며 케이비에스 조이채널에서 아름답게 빛이 나고 있습니다. 영탁에게는 연일 수상 소식들이 들려옵니다. 그만큼 대세 중의 대세라는 말이겠죠. 영탁은 스타랭킹 스타트롯에서 남자 부문 일 위에 등극하였습니다. 스타랭킹 스타트롯에서는 영탁이 십일만 이천구백오십오 표를 획득하며 십육 주 연속 일 위에 오른 것입니다. 한번 일 위를 하는 것도 힘이 든 건데 이렇게 십육 주나 일 위의 영광을 차지한 영탁. 이런 영탁이 전국노래자랑 사전녹화에 출전합니다. 전국노래자랑은 매주 일요일 천구백 회 이상으로 방송을 이어오며 방송 출연만 삼만여 명, 예심심사에 팔십오만 명, 총 관객수 천만 명 이상이 참여한 전 국민의 대표 프로입니다. 영탁도 전국노래자랑과는 인연이 참으로 깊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전국노래자랑 안동편의 초대가수로 출연하며 니가 왜 거기서 나와를 열창을 했고, 제주도 서귀포시에도 출연하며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새해 첫날에 멋진 영탁의 도포자락 휘날리는 영탁의 방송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일월 이십칠일 전국노래자랑 사전녹화는 설특집으로 녹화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칠일 오후 한 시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녹화 장소는 여의도 케이비에스 별관이며 입장인원은 예순 명, 신청 양식 오류 및 결석 인원을 대비해 대기인원 서른 명, 총 구십 명을 선발 예정입니다. 이에 일월 이십사일부터 케이비에스 게시판에는 영탁의 멋진 모습을 보기 위한 방청 신청이 불을 붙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일월 이십칠일 전국노래자랑 방청을 신청하려는 글들이 보이실 겁니다. 여기서 몇 개만 살펴보겠습니다. 전국노래자랑 애청자입니다. 방청 꼭 가고 싶어요. 뽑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추억을 만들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일월 이십칠일 전국노래자랑 엄마랑 같이 방청 가고 싶어요. 초대가수 영탁님을 꼭 만나고 싶어요. 엄마같이 챙겨주는 언니 손잡고 가고 싶어요. 전국노래자랑 빠짐없이 챙겨보는 열혈팬입니다. 꼭 당첨되어 달려가고 싶습니다. 등등. 전국노래자랑에서 초대가수로 출격하는 영탁을 보기 위해 게시판에는 많은 글들이 다른 때보다 폭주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영탁은 일월 이십칠일 전국노래자랑 사전녹화를 위해 열린음악회에 이어 또 다시 케이비에스를 방문합니다. 케이비에스는 참으로 영탁을 사랑하나 봅니다. 이번 전국노래자랑은 그럼 언제 방송하는 것일까요?
이번 방송도 역시 열린음악회와 마찬가지로 설특집으로 사전 녹화를 진행합니다. 그렇다면 혹시 이월 십일일 설연휴에 방송하는 게 아닌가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 방송일이 확정되면 다시 한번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영탁의 전국노래자랑 사전 녹화에 많은 사람들이 초대가수 영탁을 보기 위해 전국노래자랑 게시판에는 불이 붙고 있습니다. 오늘은 영탁의 전국노래자랑 사전녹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즐거운 소식 많이 가져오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여러분들의 사랑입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